네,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 김정기입니다. 매년 이맘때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이제 맞이하는 이맘때쯤이면 이 동성로 우리 대구백화점 앞에 울려 퍼지는 구세군 종소리 기억이 나고 성큼 다가온 겨울의 시작을 느끼게 되겠습니다. 화려한 성탄거리와 캐롤이 함께하는 겨울이지만 또 우리에게 많은 이들에게 또 행복을 주는 그런 시간이지만 소외된 이웃들에게는 상대적으로 외롭고 겨울나기는 어렵습니다. 구세군 자선냄비는 1928년 시작되어 100년 전통을 이어온 우리 사회의 아름다운 나눔의 상징이자 소외된 이웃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되어 왔습니다. 시민 여러분, 나눔은 마음을 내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이 모아주신 따뜻한 나눔의 온기는 어려운 이웃에게 다시 일어날 희망과 용기를 주고 우리 공동체가 하나로 이어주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올해 처음 울리는 구세군의 종소리가 사회의 희망의 빛이 되어 더 멀리 확산되기를 기대합니다. 올해도 소외된 이웃을 위해 한결같이 모금활동을 펼쳐주시는 한승호 우리 구세군 대구경북 지방본영 장관님과 한 달간 추운 거리에 수고해 주실 구세군 자선냄비 자원봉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올해 목표액 2억이 조기 달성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축사 해주셔서 진심.
네, 반갑습니다. 원래도 성탄과 함께 우리 구세군 자선냄비의 딸랑딸랑 종소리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저기 양지에 계시는 우리 함께 하신 분들 따뜻하시죠? 네. 여기 엄지 있는 분들은 좀 추우세요. 네. 태양이 이렇게 굉장히 골고루 세상을 비추는 것 같지만 빛을 보지 못하는 그늘진 곳에 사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올해도 열심히 봉사해 주실 우리 멋진 구세군 사관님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나가시는 시민들께서도요, 어렵지만 잠깐 이 딸랑 종소리에 걸음을 멈춰주시고 여러분들이 주머니에 있는 작은 기쁨을 함께 나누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원래 모금액 2억 원 기필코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동성로나 동대구역에 보면 구세군 자선냄비를 자주 보는데요. 썩 지나가려다가 발길을 멈추곤 합니다. 그 짧은 멈춤에서 이웃의 사랑이 함께 피어날 수 있습니다. 네, 어려운 가운데서도 태양이 골고루 비칠 수 있도록 여기 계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 잊지 마시고 딸랑딸랑 할 때 여러분 마음을 보태주십시오. 구세군 여러분 수고하십니다. 성탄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의회 부의장을 맡고 있는 이재화 의원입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서 다시 구세군의 종소리를 듣게 되니 우리 사회가 여전히 서로를 돌보며 지켜낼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새삼 깊이 느끼게 됩니다. 무엇보다 오랜 시간 대구 경북의 나눔 현장을 지켜오신 우리 한승호 구세군 대구 경북 지방장관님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 귀한 걸음을 함께해 주신 우리 김정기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님, 강은희 교육감님, 박윤견 대구 상공회의소 회장님, 또 류구화 중구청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여러 종교, 언론, 경제, 지역 단체에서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자선 냄비가 울리는 거리의 종소리는 누군가의 그 겨울을 밝히는 희망의 빛입니다. 특히 구세군은 지난 한 해 동안 아동, 청소년, 노인, 장애인, 위기가정, 다문화 한부모 가정 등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조용하지만 든든한 손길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그 속에서 수많은 봉사자들의 헌신, 그리고 추운 겨울에서 잠시 멈춰 마음을 보태주신 시민 한 분 한 분의 따뜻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 나눔이야말로 대구 공동체를 지탱하는 가장 든든한 힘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부터 다시 시작되는 2025년 자선냄비 캠페인이 올해보다 더 큰 희망을 전할 수 있도록 대구시 의회에서도 지역의 복지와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추운 겨울을 견디는 누군가에게 여러분의 나눔이 따뜻한 위로가 되고 다시 살아갈 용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올해도 이 아름다운 시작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아까 노래할 때 초등학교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정말 기쁘다 구조 오셨는데 노래 정말 많이 했죠. 예, 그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따뜻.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상공회의소 회장 박윤경입니다. 먼저 연말을 맞이하여 2025년 구세군 자선냄비 시종식을 주최해 주신 한승호 구세군 대구 경북 지방장관님, 그리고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김정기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 행정부시장님을 비롯한 기관 단체장님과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로 97주년을 맞이한 자선냄비는 오랜 시간 우리 사회의 이웃들에게 밝은 빛을 전해온 세계적인 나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또한 자선냄비로 모인 성금은 기초생계, 역량 강화, 환경 개선, 건강 증진, 사회 안전이라는 사회의 필수 요소를 5가지 원칙으로 삼아 기부 활동을 진행하며 지역사회 복지의 버팀목이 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대구 지역에서도 시민 여러분의 무수한 발걸음이 모여 희망의 종소리가 널리 퍼져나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2025년 구세군 자선냄비 시종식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오늘 이 자리가 우리 사회의 희망의 빛을 밝혀주는 자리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